네, 감사합니다.
그 뭐 전 목사님의 그 선지자적 그 어떤 기능, 이것은 여러 차례 나타났죠. 윤석열 대통령을 차기 대통령으로 막 지명하다시피 광화문에서 공개한 것이라든지, 또 대통령이 대통령은 되겠지만 반드시 재임 중에 감옥에 들어갈 것이다. 하, 한동훈이가 대표되면 반드시 탄핵당한다. 윤석열은 깜짝 놀라가 주진우가 어, 탄핵요? 어디 그런 일이 있으냐 하니까 백 퍼센트 탄핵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기자가 돼가 그것도 몰라 이런 식으로.
앞으로 일 년 구 개월 동안 다시 한번 두고 볼 텐데 뭐라고요? 명예롭고 행복한 퇴임을 위하여 앞으로 노력하겠다고요? 누구 맘대로? 장로님 퇴임식 하날 나는 전국 청교도를 다 데리고 이 상태로 정치하면 퇴임한 날 전국 청교도 삼백만을 이끌고 당신에게 난 계란 던질 거야. 누가 경제를, 경제 살려달라고 대통령 세웠어? 우리가 장로님을 대통령 세울 때는 이 나라를 망치는 대한민국 종북주의자 좌파 정권이 만들어 놓은 그 거짓을 척결해 달라고 세운 거야.
지금 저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여기까지요. 네.
지금 좌파 정부 종북 세력을 척결해 달라.
아, 예. 맞습니다.
요게 이제 언제부터 이게 생겼냐 그러면 김대중이 때부터 생겼거든요.
예.
요게 남로당으로부터 쭉 이어지다가 김대중이 때부터 이게 숙주가 돼가지고 노무현이 이 년 이번 지난 동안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 대통령이 됐단 말입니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이 이를 못 깨달아. 요게.
예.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도 결국에서 감옥에 갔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명박 대통령이 깨닫고, 야, 정말 이 종북 세력이 이렇게 정말 곳곳이 숨어 있구나. 윤석열 대통령을 지원하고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안 그래요? 이명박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어려울 때 지원하고 나오면서 나도 이렇게 당했는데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감옥에 가고 그럴 때 나와서 아스팔트도 나오고 구치소도 가고 그리고 우파들이 뭉치자. 아니, 이명박 대통령이 그렇게 나와야지.
이명박 박근혜 다 비겁합니다.
가만히 저렇게 저 저기 저 자라모가지처럼 들어가가지고, 예?
그
저분은 장로 아닙니까? 예? 여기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신앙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아직 어린아이고 신앙적으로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봤던 그것을 이명박 대통령이 자기가 감옥에 갔다가 와가지고 누가 나를 감옥에 넣은 것도 모르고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까 정, 전광훈 목사님 이야기한 것처럼 마지막, 마지막 편안한 인생, 여생을 사는 거, 그것이 국가의 지도자로서 할 일입니까?
음.
목숨 걸고 지금이라도 이명박 대통령은 정신 바짝 차리고 국가에게 사죄하는 마음으로 내가 왜 대통령으로서 그렇게 감옥에 갔는가? 이걸 깨달아야죠.
맞습니다. 예.
난 그래서 자꾸 이 문제를 전광훈 목사님이 했던 그 말을 윤석열 저 전광 저 문, 이거, 이, 이명박 대통령이 지금이라도 그때 못 깨달았으면 일 년 팔 개월인가 구 개월 남겨놓고 지금 저 연설을 하지 않습니까?
이명박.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한 이 년 남짓 남았거든요.
예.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저는 감옥에 간 것이요, 그분이나 대한민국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저는 믿어요. 이 오십사 일이라고 하는 기간이.
그러니까 예, 박근혜 대통령 감옥살이나 뭐 이명박 감옥살이나 윤석열 대통령 감옥살이나 모든 배경은 최후의 지령에 움직인다. 나 그래 보밖에 안 보입니다. 어떻게 보수 정권만 들어서면 그런 일하 가지고 감옥에 처했노 말이지. 이 세력은 단 하나의 세력입니다. 그 어둠의 세력이고 종북 세력이고 나를 망치는 반국가 세력에 의해 가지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 그렇게 됐으면은 자기들도 당했으면은 아까 전 목사님 말한 대로 지금 박근혜고 이 그 저 윤석열이고 아, 참 이명박이 다 뛰쳐나가지고 광화문에 나가지고 함께하는 그런 모습 보여야 되지. 끝까지 끝까지 재직 때도 그렇고 끝까지 비겁하게 자기 몸보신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나라를 지킬 수가 없어요 지금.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이 대통령 하면서도요, 아주 노골적으로 종북 세력들을 박, 박, 저, 김대중 대통령은 갖다 심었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 이명박 대통령도 종북에 가까운 비스무리한 사람들을 옆에다가 다 참모로 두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기 오랫동안 보- 과거에 김대중 이전에 그 야당 신민당이나 그 시대는 거의 다가 대한민국 헌법 가치를 공유하는 전통적 보수적인 야당입니다.
예.
음. 김대중 이후에 완전 물갈이 해버리고 어, 운동권에 있던 전대비 애들 인나들 다 들어와가지고 그냥 물갈이 해버렸죠.